비상등 좀 한번 켜보세요.
왜냐면 이건 U프로 제품이고요. 이거는 저속형입니다. 저속형은 25km 속도가 나가고 주행거리는 40 정도 갑니다. 여기는 스마트 키로 우선은 작동을 하고요. 스마트 키로 on, off 다 할 수 있습니다. 요 기능은 off만, 네, M프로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M프로하고 똑같네요.
그 다음에 배터리는 어디 있냐면 배터리는 여기 있습니다. 배터리는 기존 M프로보다는 좀 낮은 사양이고요. 기존 M프로 같은 경우에는 60V 35A지만 이 U프로 배터리는 48V 21A.
전압이 좀 낮네요.
예, 전압이 낮습니다.
전류도.
그리고 이거는 50.5kg밖에 안 돼요.
아, 그건 좋네요. 가벼워서.
네, 굉장히 가볍죠.
충전 시간은 어느 정도나 걸릴까요?
충전 시간은 3.5시간. 이것도 3.5시간.
3. 뭐 따로 특별한 건 있을까? 요거는 그냥 뭐 담는 건가 봐요.
아, 예, 이거는 뭐 휴대폰 걸이라든가 이제 그런 거고요. 기존에 뭐 M프로랑 사양은 다 똑같습니다. 예.
뭐 크루즈 하는 기능이나 이런 것도 다 있어요.
크루즈하는 기능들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방향 지시 등, 예, LED 등, 예, 다 똑같습니다. 기존에 M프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U프로도 이렇게 설계해놨고요. 반대로 U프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쉽게 M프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설계를 해놓은 거예요.
이게 최고 속도가 아까 보니까 25km인데 자전거 도로 주행할 수 있어요?
네. 아, 이게 좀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왜냐면 이게 번호판은 안 달아도 되지만, 어떻게 보면은 자전거도 아니고 스쿠터이면서 자전거도 아니기 때문에 자전거 전용 도로는 다닐 수가 없고요.
네. 네.
일반 도로 그냥 길가 같은 데서 운행을 해야 되는 상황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조금 못 받고.
예, 보조금 못 받아요.
아, 이게 좀 단점일 수 있겠네.
예, 단점이죠. 배터리 교환을 할 건데, 배터리 교환을 눌러주고요.
네.
그다음에 시작하기를 눌러줘요. 결제 금액이 2,000원대로 되는데 카드로 결제하게 하고요. 원래는 카드 결제가 아니더라도 저희가 카카오페이 아니면 뭐 삼성페이 아니면 QR코드 이렇게 저희가 좀 추가적으로 좀 넣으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 저 계획이 있으세요. 그다음에 빈 충전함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빈 충전 아무거나 하나 눌러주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보호가 열려요. 그다음에 빈 배터리를 여기다 넣어주고 코드를 꽂아줍니다. 꽂고 나서 충전함 닫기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닫히게 되면 이제 교환 가능한 배터리가 3개 있습니다 라고 좀 뜨는데, 그럼 이제 풀 충전된 배터리 중에 하나를 골라주고요.
그거를 빼서 그 스쿠터에 장착하면 되는 건가요?
네, 이렇게 간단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알고 있기로는 NIU 스쿠터도 기종에 따라서 뭐 U프로, M프로에 따라서 배터리 사이즈가 다르지 않나요?
네, 다릅니다.
그거는 어떻게?
이거는 M프로만 적용이 되는 거고요. U프로는 적용이 되지 않아요.
그러면 U프로용 어떤 충전 스테이션이 따로 있어야 되거나,
그거는 저희가 좀 계획을 좀 잡고 있고요. 우선은 지금 저희가 충전 스테이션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우선은 많이 쓰시는, 또 저희가 이제 많은 고객분들 이용하시는 이 M프로 배터리로 저희가 좀 기반을 잡았습니다.
네. 기본은. 이건 언제쯤 쓸 수 있을까요? 이 charging station.
저희가 우선은 계획하기로는 내년 상반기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아, 내년 상반기.
예.
설치 장소는 어디로 될까요, 그러면?
설치 장소는 고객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는 편의점, 아니면 주유소, 아니면 길가에 이렇게 저희가 좀 설치를 할 예정이고, 반경은 한 5에서 10km 반경 내로 저희가 다 설치를 하려고 그 구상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아.